자, 이십오 강 삼 번 들어갈게요. 어, 요거 내용은 쉬워요. 미술공예가 아이들의 소근육을 발달시킨대. 그리고 또 인지 능력을 향상시킨다. 미술공예가 굉장히 어, 뭔가 좋은 다양한 능력을 발달시키고 있네요. 그래서 미술공예로 발달된 다양한 능력은 나중에서 어, 아주 필수적 능력이에요. 인생에 사용하게 될. 주제가 뭐야? 미술공예는 다양한 능력을 발달시킨다. 요거 내용 끝입니다. 바로 본문 들어갈게요. 첫 번째 문장. 어, 자, 보이지? 어. 미술공예 프로젝트를 하는 것은 요 지금 주어가 동명사 주어예요. 요 어, 동명사 주어니까 동사는 무슨 취급이야? 단수 취급하지. 그래서 요거 is 수일치 주의하시고 아이들에게 재밌고 유익하다. beneficial이라는 단어는 이제 유익하다는 뜻이니까 혹시 처음 본 친구가 있다면 외워두시고 요거는 이제 harmful이라고 해서 해로운이라는 반의어까지 외워두면 평소에 어, 모의고사 같은 데서 많이 둘 다 쓰인 단어니까 도움이 되겠지. 근데 여기서 사실 어휘 문제로 내기는 어, 썩 그렇게 좋지 않은 게 뭐냐면 지금 both A and B가 나와 있는데 both 뭐야? A와 B 둘 다란 뜻이지. 근데 우리가 and 앞뒤에 연결된 애들은 어, 뉘앙스가 비슷할까요? 아예 다를까요? 왜 and는 그리고란 뜻이니까 A, B와 이 and가 연결한 애들은 비슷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 앞에는 fun이라고 재밌다고 나왔는데 뒤에는 갑자기 해롭다고 나오는 게 사실상은 이 and라는 접속사만 봐도 말이 안 돼. 그래서 이런 것들 오늘 처음 듣는 친구들은 이런 것까지 생각을 해두면 평소에 어휘 문제 풀 때 조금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fun 여기서 플러스적인 느낌이 나는데 갑자기 어, harmful 이렇게 마이너스는 사실상은 말이 안 되는데 요거는 그냥 단어를 좀 외워두면 좋겠어서 쌤이 체크를 해놨어요. 재밌고 유익한데 왜 재밌고 유익하냐? 이유가 뭐야? as 접속사 나오네. 아, 그것이 도움을 준대요. help는 딱 보는 순간 무조건 그냥 내신이든 모의고사는 help는 뭘로 써요? 몇 형식으로? 어, 그냥 거의 구십구 퍼센트 오형식이야. 그래서 help 아, 그들이 발달시키도록 한대요. 뭐를? 다양한 능력을. 그래서 develop 목적격 보어 자리니까 어, help 동사는 어, 원형 부정사랑 그다음 to 부정사 둘 다 가능하죠. 그래서 develop도 되는데 to develop도 된다. 안 되는 건 뭐야? ing가 안 된다. 그래서 다양한 능력을 발달시키는데 도움이 된다고 했으니까 그 다양한 능력이 뭔지가 이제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글의 그런 흐름상 다양한 능력이 이제 나오네요, 보니까. 이것들 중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뭐야? 바로 소근육 운동이다. 소근육 운동. 어, 뭔가 이렇게 장근육을 쓰는 그런 운동을 할 수 있나 봐요. 그 뭐가 미술 공예 프로젝트를 통해서. 보면 그 장근육 운동, 소근육 운동이 어떤 걸 하는지 여기 나오네. Such as죠. 요렇게 지금 활동이 나오죠. 어, 붓을 쥐고 모양대로 자르고 구슬 깨, 깨기 요러한 활동들은 하면서 이게 주어야. 지금 주어와 require라는 지금 동사 사이의 거리가 어때요? 어, 거리가 굉장히 멀어요. 그래서 거리가 멀기 때문에 어, 요거는 수일치 주의해야 돼. 지금 이게 복수명사니까 require라는 음, 복수 동사가 나왔죠. 복수 명사니까 복수 동사가 나온 거 체크 제대로 해두시고 그 다음에 음, 요거는 쌤이 지금 잘못 표시했는데 요거 지울게요.
어, 이거는 쌤이 지금 동사가 require이란 동사예요. 그래서 어떤 소근육들의 협동을 요구한다 라는 동사고 encouraging은 쌤 그러면 왜 이거는 뭐 동사 아닙니까? 요거는 지금 분사 구문이죠. 왜? 컴마 ing가 나왔잖아. 그래서 그냥 컴마 ing가 나왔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분사 구문입니다. 분사 구문. 어, 근데 분사 구문인데 요 분사 구문일 때 요 encouraging은 이것도 역시 몇 형식 동사예요? 어, 오형식 동사지. 그래서 요거 목적격 보어, 첫 번째 목적격 보어 exercise, 그다음 and 연결되고 두 번째 목적격 보어 refine, 요거 제대로 지금 체크해 두세요. 그래서 어, 아이들이 이러한 기술들을 exercise, 어, 운동하다는 뜻이 아니고 여기서 연습한다고 써요. 어, 발휘하다, 연습하다. 이러한 기술 연습하고 refine, 정교화하다는 뜻이야. 다른 뜻이 굉장히 많아, refine은. 여기서, 여기서는 정교하다라는 뜻이에요. 정교화하도록 encourage, 어, 장려하다, 권장한다, 독려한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요 encouraging 이, 이 오형식인 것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어, syntax 한 친구들 많이 존쌤 얘기해서 들어, 존쌤 강의에서 많이 들었겠지만 우리가 준동사도 역시 어, 동사의 특징을 그대로 갖고 있죠. 그래서 준동사도 뒤에 뭘 취할 수 있어요? 형식을 취할 수 있어. 그래서 이 분사구문인 encouraging도 뒤에 어, 형식을 취할 수 있는데 몇 형식 취했지? 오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문장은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나와. 아주 어린 아이들에게는 뭔가 어, 크기가 큰 구슬 같은 큰 물건을 주고 어, 너무 이게 완전 애기들이 막 쪼매 쪼매난 거 그리고 하나씩 어떻게 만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린 아이들은 큰 구슬을 조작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반면에 조금 더 큰 아이들은 작은 물건을 주는 것이 좋을 것이다. 이런 거 이제 내용 일치 불일치나 어휘 문제 줘야겠지. 왜? 여기서 보면 어, provide A with B가 뭐냐면 A에게 B를 제공하다라는 뜻이다. 어, 뭐라고요? 어, A에게 B를 제공하다. 그래서 어, 아주 어린, 매우 어린 아이들에게 더 큰 물건을 제공하는 것이 좋다. 요거는 it은 어, 지금 가주어고 요 to 이하가 지금 진주어죠. 진주어. 음. 그래서 어린인데 여기다가 지금 old children 이런 식으로 해서 나오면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어린 아이에게 더 큰 물체를 주는 건데 이거 어휘 반대로 나올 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요것들. 근데 어떤 더 큰 물체냐? 아, manipulate. 요거 단어 지금 처음 본 친구들 혹시나 체크해줘야 돼요. 조종하다, 조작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조작, 조작하기 easier. 어, 더 쉬운 어, 그런 더 큰 물체들을 제공하는 것이 좋고 당연히 우리가 어, 뭔가 큰 거를 만들기가 더 당연히 좀 쉽잖아요. 조작하기도 더 쉽고. 예를 들면 우리가 레고 같은 것도 엄청나게 큰 블럭 같은 거는 금방 탁탁 몇 개만 만들면 끝인데 막 짜잘한 거 하나하나 맞추기가 힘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더 큰 게 어, 더 조작하기 쉽다라는 여기 있는 내용을 제대, 제대로 알아두세요.
하지만 좀 더 큰 아이들한테는 작은 물건을 준다. 앞에 내용이 지금 반대되고 있죠. 그러니까 역접에 지금 while이 나왔어. 그래서 어, 반면에란 뜻. 그래서 older이 나왔죠. 여기서 이제 뭐가 나오면 안 돼요? 어, younger이 나오면 안 되겠지. 반의어. 어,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여기도 더 작은 거, smaller이라고 작은 거 나왔는데 어, 큰 거가 이제 나오면 안 되겠지. 그 다음에 소근육 운동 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왔고 그 다음은 미술공예 보자고 또 어떤 다양한 능력이 있나 봐. 뭐? 아까 이 앞에서 삼 단 정리할 때 얘기했지. 인지 능력까지 향상시킨대. 그러면 원래는 소근육 운동까지 발달시킨 데다가 인지 능력까지 향상시키니까 뭔가 좋은 거에 대한 플러스적인 게 또 나왔죠. 그러니까 in addition 연결사 뭐야? 게다가 여기 나왔지. 게다가 연결사는 보면 그냥 자동으로 따라 나올 게 뭐예요? 삽입. 어, 연결사 문제, 삽입 혹은 또 전체적으로 순서로도 나올 수 있고. 그래서 인지 능력을 향상시킨다. 인지 능력이 뭐야? 그냥 뭔가 인지하는, 생각하는 능력이에요. 사고하는 능력들. 예를 들면 enhance는 향상시키다라는 건데 여기서는 어, 반의어 주의해야겠지. 예를 들면 reduce라고 해서 어, 인지 능력 향상시키는 건데 줄인다라고 나오면 안 되겠죠. 그래서 보면 우리가 미술 공예를 하다 보면 패턴도 만들고 여기 나온 것처럼 색을 또 고르고 혼자 모양도 결정 짓고 이런 게 모든 게 다 뭔가 계획하고 결국은 내가 이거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게 아니라 어, 디테일하게 사고도 좀 해보고 생각도 하고 하는 인지 능력을 향상시킨 활동이란 거야. 이런 이러한 과정들이. 그러니까 이런 거 순서로 좀 알아둬야겠지. 이거 인지 능력이 뭔지가 이런 거에 대한 예, 디테일한 얘기가 나오는 거야. 또 더, 더 디테일하게 또 나와요. 뭐냐? 그들의 프로젝트가 어떻게 보일지 어, 결정할 세부 사항까지 이런 것들도 결국은 계획하는 거, 그다음에 문제 해결 능력을 연습하도록 촉진시킨대요. 근데 요건 구조를 살짝 헷갈릴 수 있는데 보면 어, 세부 사항을 결정 짓는 것이 것은 이라고 나오지. 이게 주어고 동사는 지금 encourage 동사예요. encourage 아까 앞에서 봤지. encourage 몇 형식 동사지? 오형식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구조 분석을 하면 encourage 타동사, 그 다음에 them이 목적어, 그 다음에 to exercise 목적격 보어 오형식인 거 어, 재테크해 두시고 당연히 to exercise가 exercising 이라고 하면 돼요, 안 돼? 안 되고 그냥 원형인 exercise도 안 되죠. 음. 그리고 여기서는 지금 디테일, 세부사항이 어떤 세부사항인지가 또 that절이 수식하고 있어. 이 that은 무슨 that일까요? 앞에 선행사가 있으니까 관계 대명사 that이겠지. 근데 뒤에 지금 동사로 시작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뭐야? 어, 주격 관계대명사겠지. 왜? 뭐가 빠졌어요, 지금? 아, 주어가 빠졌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알아야 될 게 구조를 정확하게 볼 줄 알아야 되는데 determine이 무슨 동사예요? 자동사, 타동사야? 타동사지. 그럼 타동사는 타동사에 대한 뭐가 나와야 돼요? 어, 목적어가 나와야 돼요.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는 품사는 뭐야? 어, 명사나 명사 친구들이 나올 수 있죠. 여기서 뭐가 나왔어요? how로 시작하는 명사절이 나왔어. how가 명사절 접속사죠. 접속사가 있죠.
그래서 요거는 syntax에서 다 배웠을 거야, 친구들이. 그래서 아직 안 배운 친구들은 이제 열심히 다음에 배우면 돼요, syntax에서. 그래서 how, 접속사, 주어, 동사 이렇게 해서 참고로 이 how절은 그럼 몇 형식이냐고 하면 요거는 오형식이야, 요것도. 음, 오형식. 보면 어, 여기 지금 want가 주로 어, 삼형식으로만 알고 있는 친구도 많은데 want는 오형식으로 많이 쓰여요. 그래서 그들의 그들은 원해. 뭐가? 그들의 프로젝트가 to look, 보이기를 원해. 여기서 참고로 look은 보이다라고 하는 지금 자동사로 쓰였어. 자동사. 그래서 look은 타동사도 있어요. 뭐뭐를 보다. 뭐 주로 그때는 look at을 많이 달고 나오긴 하는데 그래서 look 어, 타동사도 있는데 여기서는 자동사로 쓰인 거예요. 자동사. 그래서 그들의 어, 프로젝트가 어떻게 보이기를 어, 원하는지를 그런 결정하는 세부사항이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고 음, 그 다음에 이런 사실 how 같은 것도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오형식으로 완전한 문장이고 어, 쌤 뭐 to 부정사, 준동사도 형식을 취한다면서요. 이 뒤는 문제가 없나요? 여기서는 그냥 자동사를 쓰였기 때문에 목적어가 뭐 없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완벽한 문장이 맞아요. 그래서 세부사항을 결정 짓는 것은 어, 또 촉진시킨다. 뭐 그들로 하여금 그들의 계획이나 문제 해결 스킬을 어, exercise 연습하도록 한다. 어, 근데 이러한 과정들이 뭐냐? 이러한 능력, 문제 해결 능력, 계획하기, 그 다음에 인지 능력 이런 것들은 나중에 인생에서 사용하게 될 필수적인 능력이래요. 어, 나오죠. essential. 그래서 필수적이라는 거는 사실상 너무너무 모의고사에서 많이 나와. 그래서 요건 단어를 외워둬야 돼요. essential이나 우리 syntax 강의도 이제 세 번째도 세 번째 강의 이름 뭐예요? essential이죠. 그게 그 essential이에요. 그 다음에 vital 필수적인. 근데 조금 어려운 고, 고급 어휘로 indispensable인데 아, 이런 단어 나와요. 근데 이런 단어도 이제 이것도 종종 나와요, 모의고사에서. 그래서 외워둬야 돼. 그래서 필수적인이라는 뜻이다 라는 것까지 어, 봐두시, 봐두시면 좋겠죠. 그래서 이건 전체적인 흐름, 그 다음에 예시나 순서로도 나오기가 딱 조, 좋으니까 제대로 알아두시고 어휘 같은 거, 그래서 어, 어법 같은 것도 하나 알아두시고 그리고 아까 하나 지금 체크를 하자면 요거 요거 that 제대로 한번 봐두세요. that. 음, 그래서 요거는 어, 삼, 삼 번은 여기까지 할게요.